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기다리던 모델을 드디어 공개할 시간이에요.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그랜저 티제트입니다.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그랜저라는 이름에는 한국인의 감성이 담겨있죠. 우리 아버지의 차라는 이미지를 넘어서 이제는 한국 럭셔리 세단의 상징으로 진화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TZ 모델은요, 그 단어조차 부족할 만큼 달라졌어요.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왜냐면 이 차는 단순히 그랜저의 신형이 아니라 현대가 만든 프리미엄의 미래 그 자체니까요. 우선 외관부터 볼까요? 첫눈에 드는 생각은 단 하나입니다. 이건 세단이 아니라 조형예술이다. 전면부의 라이트 바가 그랜저의 얼굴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매끈하게 이어진 라인 라이트는 마치 빛으로 그린 하나의 곡선 같아요. 현대가 이번 티제트를 디자인할 때 포인트로 삼은 게 바로 시간의 흐름이라고 해요. 그래서 과거의 클래식함과 미래의 모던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crest 형태에서 벗어나 좀 더 입체적이고 세련된 parametric shield 디자인으로 진화했죠. 멀리서 보면 고급 수입 세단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특히 사이드라인. 이건 진짜 예술이에요. 도어 핸들이 자동으로 숨겨졌다가 나타나고 루프라인은 쿠페처럼 매끈하게 떨어집니다. 이 곡선미 하나만 봐도 그랜저 티제트가 왜 한국의 E클래스라고 불리는지 단번에 알 수 있죠. 휠 디자인도 바뀌었습니다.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은 움직일 때마다 빛 반사가 달라지면서 차체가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강렬합니다. 수평 라이트가 차량 전체를 감싸듯 이어지고 중앙에는 현다이 로고가 음각으로 새겨져 있죠. 정말 멋있습니다. BMW 다섯 시리즈보다 단단하고 제네시스 지 팔십보다 감성적이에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죠. 문을 여는 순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다른 그랜저다. TZ 모델의 인테리어는 단순히 고급스러움이 아니라 감각적인 공간 경험이에요. 좌석에 앉으면 마치 조용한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이십칠 인치 wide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운전석과 센터를 자연스럽게 감싸고 터치 인터페이스는 부드럽고 빠릅니다. 기존 버튼식 변속기 대신 다이얼 형태의 crystal selector가 적용되어 손끝으로 돌리는 감각이 너무 고급스럽죠. 시트는 천연 나파 가죽의 스웨이드 trimming, 여기에 통풍과 마사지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시트 포지션과 스티어링 휠은 운전자의 체형을 인식해서 자동 조정돼요. 이 정도면 거의 제네시스급이에요. 실내 조명은 예순네 가지 컬러로 커스터마이징 가능하고 주행 모드에 따라 자동으로 색감이 변합니다. 밤에 보면 정말 움직이는 예술작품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인상적인 건 조용함입니다. 티제트는 차체 구조를 새롭게 설계하면서 방음재를 삼십 퍼센트 이상 늘렸어요. 엔진음, 노면 소음, 바람 소리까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현대차 중 이렇게 정숙한 모델은 처음입니다. 그랜저가 원래 조용한 차였지만 이번엔 그 수준이 다릅니다. 도심 속의 고요함이라는 말이 딱이에요. 이제 엔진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랜저 티제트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터보, 삼 점 오 리터 하이브리드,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세 가지 라인업으로 나옵니다. 제가 시승한 모델은 삼 점 오 하이브리드 버전이었어요. 출력은 삼백팔십 마력, 최대 토크 오십이 킬로그램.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진짜 놀라운 건 부드러움이에요. 엔진과 모터의 전환이 너무 자연스러워서 전기 모드인지 하이브리드 모드인지 구분조차 안 됩니다. 이건 제네시스 지 팔십 하이브리드보다도 더 정제된 감각이에요. 변속은 팔 단 자동, 변속 타이밍이 정말 매끄럽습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훌륭하고 코너링 시 차체 균형이 아주 안정적이에요. 현대가 새롭게 개발한 이서스펜션 시스템이 노면을 실시간으로 스캔해서 차체 높이와 감쇄력을 자동 조절해줍니다. 말 그대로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하게. 주행 중에도 승차감이 정말 인상적입니다. 아이오닉 육처럼 공기저항이 낮아서 고속에서도 풍절음이 거의 없어요. 장거리 주행 시 피로감이 적고 조용히 음악을 들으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에 앉아있는 기분이 듭니다. 그랜저 티제트는 단순히 국산 대형 세단이 아닙니다. 이건 분명히 프리미엄 브랜드의 한 축이에요. 자, 여기까지 보면 벌써 기대되시죠? 하지만 진짜 매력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음엔 이 차의 하이라이트, 최신 기술과 안전 시스템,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완벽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계속 시청하시면 왜 이 그랜저 티제트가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에서 가장 완벽한 세단이라 불리는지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이 그랜저 티제트의 심장을 느껴볼 시간이에요.
여러분, 이 차의 엔진 성능을 듣고 나면 분명 놀라실 겁니다. 삼 점 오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 그리고 정교한 팔 단 자동 변속기의 조합. 부드럽지만 강력한 가속감, 그랜저 티제트가 추구하는 건 단순한 스피드가 아니에요. 바로 품격 있는 힘이죠. 엑셀을 살짝 밟았을 뿐인데 차가 미끄러지듯 나아가요. 소음은 거의 들리지 않고 진동도 억제돼 있어서 마치 전기차처럼 정숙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발끝에서 느껴지는 토크감은 확실히 살아있어요. 이건 분명히 현대가 세단의 품격을 다시 써 내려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코너를 돌 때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아요. 전륜 기반이지만 전자식 서스펜션 덕분에 안정감이 대단합니다. 특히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모드를 켜면 운전자가 아니라 차가 주인공이 되는 기분이에요. 여러분, 그랜저는 그냥 아빠 차다라는 생각, 이제 완전히 버리셔야 합니다. 티제트는 명백히 젊어졌어요. 그리고 기술 이야기 빼놓을 수 없죠. 이 차엔 최신형 스마트 드라이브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심지어 교차로 충돌 예측까지 합니다. 운전석에는 인공지능 음성 비서가 탑재되어 있어서 TZ, 오늘 날씨 어때? 한마디면 바로 대답해줘요. 현대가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의 결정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 한 가지 놀라운 건 디지털 키 시스템이에요. 이제 스마트폰만 있으면 시동, 문 열기, 심지어 친구에게 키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키 없이 차를 탄다. 이제 그랜저 티제트에서는 현실이에요. 자, 이제 중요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기본 트림이 약 사천이백만 원대부터 시작하지만 풀옵션으로 가면 오천오백만 원대에 도달해요. 물론 비싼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네시스 지 팔십이나 기아 케이 나인의 옵션과 비교해보면 티제트는 훨씬 효율적이에요. 그랜저가 주는 프리미엄 감성과 현대의 신기술을 이 가격에 경험할 수 있다면 솔직히 합리적인 럭셔리라고 말할 수 있죠. 그리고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볼까요? 케이 에이트와 비교하면 티제트가 좀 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부드러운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제네시스 지 팔십과 비교했을 때는 실내 공간과 편의 기능에서 밀리지 않아요. 오히려 최신 기술은 티제트가 앞서 있다고 할 수 있죠. 결국 현대가 자사 경쟁을 통해 한 단계 더 진화한 결과물이에요.
제가 직접 느껴본 주행감은 한마디로 조용한 자신감. 거칠게 달리지 않아도 부드럽게 미소 짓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도 도심 속에서 혹은 주말 교외 드라이브에서 이 감성을 딱 한 번만 느껴보면 알게 되실 겁니다. 아, 이래서 그랜저구나. 마지막으로 제 결론을 말씀드리면 그랜저 티제트는 단순한 업그레이드 모델이 아닙니다. 세단의 품격을 새롭게 정의한 일종의 선언이에요. 디자인은 젊어졌고, 기술은 똑똑해졌고, 주행감은 완성형이 되었어요. 그랜저 티제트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미래로 가는 가장 우아한 방법이죠. 만약 여러분이 패밀리 세단을 찾고 있다면 혹은 고급차로 업그레이드 하려는 분이라면 꼭 한번 시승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앞으로도 이런 새로운 모델들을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리뷰에서 더 놀라운 차와 함께 돌아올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